안녕하세요. Veritas KOREA 천대영입니다. 저는 이번 시간에 랜섬웨어에 대응하는 강력한 데이터 보호 방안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랜섬웨어는 일반 소비자들뿐만 아니라 기업을 공격하는 에이피티 형태로 많이 바뀌었고 위협 방식 또한 매우 정교하게 진화되었습니다. 한번 대상을 정하면 어떻게든 그 기업에 침투하기 위한 시도를 하고, 그렇게 침투에 성공하면 약 일에서 이 주 정도 머물면서 내부 환경을 파악하고 공격 대상 등을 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작년 한 해 전 세계적으로 랜섬웨어 피해액은 십일 점 오억 달러, 한화로 약 십사조 천오백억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전문가들은 이천십이 년까지 랜섬웨어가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약 육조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파이어아이에서 발표한 흥미로운 분석 기사가 있습니다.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랜섬웨어의 칠십육 퍼센트가 비업무 시간, 그러니까 사람이 없는 시간에 공격을 감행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근무 중에는 랜섬웨어 피해를 빠르게 감지할 테고, 그러면 피해가 최소화될 것이기 때문에 비업무 시간을 틈타 공격을 감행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해커는 기업의 아이티 환경 전반에 걸쳐 큰 피해를 입히게 되는 것이고, 피해 기업은 막대한 비용을 지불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토록 랜섬웨어에 민감할까요? 그것은 바로 기업에서의 아이티 의존도가 폭발적으로 증가함에 따라서 데이터가 무엇보다도 중요해졌기 때문입니다. 데이터는 곧 기업의 가치인 것이죠. 뿐만 아니라 기업에서는 거의 모든 데이터가 스토리지에 저장이 되고 관리가 되는데, 여기에는 고객 정보와 같은 민감한 정보들이 포함이 됩니다. 피해가 발생하면 기업의 존폐가 결정될 위기에 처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기업이나 국가에서는 데이터에 대한 compliance 요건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건을 충족시키기 위해 기업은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야 하는 것입니다. 해커들은 이러한 점을 노리는 것이죠. 조직에서는 사이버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많은 비용을 투자합니다. 그중 대부분은 보안에 투자가 되는데, 대표적인 것들이 네트워크, 메일 서비스, 액세스, 피씨 보안 등입니다. 그래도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사용자 교육도 강화하고 마지막으로 데이터를 백업하고 관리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환경을 운영하는 데는 전문 운영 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정기적인 패턴 업데이트와 같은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죠. 정보 체계가 잘 갖춰진 기업이 아니고서는 이러한 운용에 많은 어려움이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해커는 항상 취약점, 다시 말해서 기업의 홀을 노린다는 것이죠. 영화 미션 임파서블 다들 보셨을 텐데요. 본 장면은 톰 크루즈가 세계 최대 보안시설에 침투하기 직전에 한 장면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 시설에는 수많은 인력들이 그들의 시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전문화된 인력들이 포진하고 있는 이러한 시설에도 홀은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톰 크루즈는 세계 최대 보안시설에 침투하기에 공격 포인트를 찾고 실행에 옮기죠. 해커는 보안 시스템이 잘 갖춰진 환경이라도 그 안에서 취약점을 찾고 공격을 감행합니다.
취약점은 위치를 가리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조직은 자신들의 핵심 시스템들에 대한 보안에 많은 투자를 합니다. 이를테면 본사 아이티 환경 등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많은 기업들은 본사 이외에도 지방 또는 해외 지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기사는 국내 모 기업의 피해 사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국내 핵심 아이티 환경에 대한 취약점이 아니라 해외 지사의 취약점을 공격한 사례에 해당합니다. 이와 같은 해커들은 어떻게든 취약점을 찾아내고 목표한 환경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표적 국내 피해 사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대한민국의 웹 호스팅 업체의 웹서버 및 백업 서버 등 총 백오십삼 대가 랜섬웨어에 감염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호스팅 업체가 랜섬웨어에 감염된 것은 이번이 최초였고, 다수의 이용자가 입주한 호스팅 업체가 감염된 만큼 피해가 상당히 컸던 사건이었습니다. 실제 해커의 공격 방법을 살펴보면 먼저 해커는 관리자 피씨를 통해 계정 정보를 획득합니다. 이후 이를 이용해 게이트웨이 서버에 backdoor를 설치하고 웹서버에 악성 코드를 업로드합니다. 그리고 backdoor가 설치된 게이트웨이 서버를 통해 호스팅, 업-, 호스팅 서비스 중인 백오십여 시스템에 접속하여 랜섬웨어 실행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마지막으로 백업본을 파괴하고 정해진 시간에 랜섬웨어가 공격을 감행합니다. 이 사건은 국내 주요 기업이 전 세계 해커들의 공격 대상이 되게 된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해커는 그들의 공격 계획 실행을 위해서 백업본을 파괴하려는 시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조직에서는 백업본에 대한 보안을 강화하여야 하고 즉각적인 복구를 위해 필요한 체계를 갖춰야 합니다. 삼십칠 년이라는 오랜 업계 경력을 보유하고 있는 간삼건축은 전 세계적으로 급증하는 랜섬웨어 위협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올해 오월 베리타스 NetBackup Appliance를 도입하였습니다. 간삼건축은 그들의 오랜 역사만큼이나 건축 설계와 관련된 다양하고 많은 지적재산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었지만 이를 효과적으로 보호하고 관리할 수 있는 마땅한 백업 환경은 구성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전문 백업 솔루션의 필요성이 제기되어 왔었습니다. NetBackup Appliance는 업계에 인증된 보안 솔루션이 사전 탑재되어져 있기 때문에 랜섬웨어뿐만 아니라 각종 사이버 위협으로부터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다는 것이 간삼건축에서 베리타스를 선택한 주된 이유였습니다. 랜섬웨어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백업 전략을 유심히 살펴봐야 합니다. 이미 저를 포함한 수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데이터 보호 전략이 있습니다. 이미 다들 아실 텐데 첫 번째가 에어 갭 백업. 쉽게 말해 백업 사본을 공격으로부터 차단하기 위해서 오프라인으로 보관하는 것입니다. 보통 테이프 미디어 같은 걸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그 외에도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가 백업본에 접근할 수 있는 사용자 계정이라든지 어, 권한을 제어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랜섬웨어뿐만 아니라 다양한 상황에 대처하기 위한 것이 바로 백업인데, 그러자면 모든 상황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래서 백업 사본이 훼손될 가능성까지도 염두에 두고 백업본을 여러, 여러 개로 만들어서 다양한 위치에 보관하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백업의 황금률 법칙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삼, 이, 일. 백업본은 세 벌 이상을 유지하고 두 개 이상의 다른 매체에 저장을 하고 한 곳 이상의 다른 위치에 보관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이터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입니다. 그러자면 백업을 더 자주 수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유사시 데이터를 복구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발생 가능한 모든 상황에서 데이터를 안전하게 유지하고 신속하게 데이터를 복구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랜섬웨어에 대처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복구입니다. 왜냐하면 완벽한 보안은 없기 때문입니다. 랜섬웨어 피해는 조직의 규모, 위치에 상관없이 어디에서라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격 형태 또한 초반에 설명드린 것처럼 에이피티 공격과 같이 굉장히 지능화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경에서 랜섬웨어에 대처하기 위한 데이터 보호, 다시 말해서 백업 및 복구 프로세스가 잘 갖춰져 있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근데 사실 이미 피해를 경험한, 다시 말해 해커한테 비용을 지불했던 기업들을 살펴보면 대부분 이미 백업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 모두가 데이터를 성공적으로 복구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피해가 컸던 것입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운영에 실패해도 백업에 실패하면 안 된다. 백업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데이터를 복구할 수 있어야 하는데 결국 실패한 것이죠. 따라서 백업이 필수라는 것은 다들 아실 텐데 이제 단순한 백업이 아니라 보완된 백업을 수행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랜섬웨어에 강력하게 대응하고 서비스를 신속하게 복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장 먼저 모든 위치의 데이터를 보호해야 됩니다. 랜섬웨어 피해는 어디에서 어떤 형태로 피해가 발생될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또한 보호된 데이터는 위변조가 불가능하도록 관리해야 되고 데이터를 복구할 수 있는 환경을 hardening해서 피해가 발생되더라도 데이터를 항시 복구할 수 있는 상태를 유지해야 됩니다. 두 번째, 랜섬웨어 공격에 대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데이터의 보호뿐만 아니라 신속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랜섬웨어에는, 랜섬웨어는 침투와 동시에 피해를 발생시키는 것이 아니라 침투한 이후에 약 한 일에서 이 주 정도의 잠복기를 통해서 공격 대상을 정하고 실행합니다. 또는 특정 시스템을 장악한 이후 전파하는 형태로 피해 규모를 키우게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공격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서는 환경 내에 랜섬웨어가 침투했는지를 신속하게 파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방법들이 기존 보안 시스템들로는 해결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기존 보안 시스템들이 이를 감지할 수 있었다면 침투 자체가 불가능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신속하게 감지할 수 있는 방안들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피해 발생 시에 신속하게 이전 상태로 시스템이라든지 데이터를 되돌릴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합니다. 피해 유형에 따라서 단순하게 데이터를 복구하는 것만으로 상태를 되돌릴 수 있는 그런 경우도 있지만 서비스 자체가 중단되는 사태가 발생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경우 단순하게 데이터를 복구하는 방식으로는 수일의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대규모 피해가 발생된다고 하면 그런 상황들을 고려해서 신속하게 서비스를 재개시킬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확보하려는 노력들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럼 먼저 랜섬웨어로부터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업의 모든 데이터는 보호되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어떠한 상황에서도 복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데이터의 손실은 기업의 신뢰도를 크게 하락시킬 수 있는 요인이기 때문입니다. 데이터를 확실하게 보호하는 가장 일반적이고 확실한 방법은 위변조가 불가능하도록 데이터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테이프 미디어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용이라든지 운영 등의 다양한 요구사항에 능동적으로 대처한다는 것은 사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백업 솔루션에서는 락다운 방식을 통해서 비인가 계정이라든지 어떤 프로세스들이 데이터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차단하는 방법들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충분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보다 더 강력한 방법을 원합니다. 바로 위변조 자체가 불가능한 웜 스토리지 같은 그 기능 같은 그런 부분들을 원하는 것이죠. 근데 일반적으로 이러한 기능들은 고비용의 하드웨어에서 제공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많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베리타스 NetBackup에서는 이러한 랜섬웨어 공격으로부터 백업 데이터를 보호하기 위해 웜 스토리지 기능을 제공합니다. 일반적으로 비와이오 시스템을 사용하는 환경에서 이러한 기능을 통해 백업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비와이오 환경은 사용자 입맛에 따라 구성되어 사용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백업 서버 자체에 피해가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데이터에 대한 철저한 보안이 필요한 것입니다. 만약 백업 시스템이 공격당하는 경우에 신속하게 백업 서버를 재구성하고 기존 백업본을 통해서 데이터를 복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백업된 데이터는 하드웨어 장애 사항들을 고려해서 어떤 사본을 생성하여 관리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러한 방법을 소산, 즉 off-site copy 또는 뭐 에어 갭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이러한 방안으로 테이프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클라우드를 고려하는 기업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장 먼저 고려해야 될 사항은 사본을 이동시키는 과정입니다. 물리적으로 데이터를 이동시키는 과정은 매우 복잡하고 관리하기도 어렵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좀 더 효율적으로 사본을 이동시키고 관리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합니다. NetBackup은 에어라는 기능을 통해서 백업된 사본에 대한 에어 갭 보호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물리적인 테이프 미디어가 아니라 네트워크를 통한 데이터 복제를 통해 백업 사본을 물리적으로 격리된 다른 장소로 복제할 수가 있죠. 일반적인 복제 방식은 동일한 백업 도메인으로 묶여진 백업 서버 간에만 데이터를 복제하기 때문에 원본 백업 서버가 공격당하는 경우에 다른 백업 서버에서도 문제가 똑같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NetBackup Air는 서로 다른 백업 도메인 간의 데이터를 복제하기 때문에 완벽하게 독립되고 격리된 형태로 운영되는 환경 간의 데이터를 복제함으로써 어, 완벽하게 데이터를 유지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NetBackup은 완벽하게 hardening된 all-in-one appliance 형태로도 제공이 됩니다. 비와이오 환경의 경우에 백업 솔루션에서는 백업 소프트웨어에 대해서만 무결성을 제공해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어떤 lockdown 방식이라든지 이런 방식으로밖에 제공이 안 되고 오에스 영역이라든지 애플리케이션 영역에 대해서는 개런티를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어, 하지만 만약에 제조사에서 하드웨어까지도 일체형으로 공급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NetBackup appliance에는 시만텍의 강력한 보안 솔루션인 Data Center Security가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솔루션을 통해서 appliance 내 모든 소프트웨어적인 component들에 대한 어, hardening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원천적으로 해킹 시도뿐만 아니라 비인가 프로세스의 실행 자체를 완벽하게 차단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백업본에 대한 보호뿐만 아니라 백업본을 신속하게 복구할 수 있는 백업 환경 자체에 대해서도 완벽하게 보안성을 제공해 드릴 수 있다는 것이죠. 다음은 랜섬웨어 피해가 발생되는 경우 이를 신속하게 파악하고 감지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랜섬웨어 피해가 발생되었다는 것은 앞단의 모든 방어수단이 뚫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 피해 상황을 신속하게 파악하지 못하면 피해 사례가 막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베리타스는 환경 내 resource 운용 상태를 가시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솔루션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솔루션은 여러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어떤 부서별 사용량에 따른 과금 청구 기능, 뭐 chargeback 같은 이런 기능이라든지 데이터 보호에 관한 reporting 뿐만 아니라 storage 사용량 모니터링을 통한 어떤 optimization, 어, 그리고 클라우드를 포함한 아이티 환경에 대한 전반적인 어떤 운용 상태에 대한 reporting, 이런 부분들처럼 굉장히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조직의 목적에 맞게끔 customize된 reporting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 활용이 가능한 솔루션이죠. 특히 랜섬웨어 피해를 세, 어, 최소화하기 위해 모든 resource들이 잘 보호되고 있는지, 보호되는 resource들의 어떤 특이사항은 없는지 등을 어, 평상시에 reporting을 통해서 파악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앱타 아이티 Analytics 솔루션에서는 다양한 reporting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 가운데 백업 환경 전반에 대한 reporting 기능은 베리타스 백업 솔루션뿐만 아니라 타사의 백업 솔루션까지도 통합으로 관리할 수 있고, 데이터 보호에 대한 트렌드 등을 대시보드 형태로 쉽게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랜섬웨어 피해에 최소화하기 위해 이러한 솔루션을 사용하는 주된 목적은 비즈니스 리스크를 사전에 파악하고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함입니다. 기본적으로 데이터 보호는 모든 위치의 데이터를 보호해야 됩니다. 앞단에도 말씀드렸죠. 기업의 모든 데이터는 백업되어야 된다라고. 뿐만 아니라 환경 내 리소스들에 대한 보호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문제가 있는 시스템들은 즉각적인 조치를 수행하여 데이터 보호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리해야 됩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부분들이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어려움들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앱타에서는 보호되는 모든 리소스들에 대한 보호 상태를 직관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reporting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비즈니스 리스크를 사전에 조치할 수 있습니다. 랜섬웨어 피해가 발생되면 몇 가지 징후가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백업 소요 시간의 증가입니다. 랜섬웨어 피해를 통해 데이터가 암호화되는 경우에 기존 데이터와 다르게 새로운 데이터들로 인식이 됩니다. 랜섬웨어 피해가 발생하면 확장자 포맷이 바뀌기 때문에 백업된 데이터를 새로운 데이터, 기존과 다른 데이터로 인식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백업 소요 시간이 크게 증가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급격하게 백업 시간이 증가되는 그런 시스템들을 파악할 수 있다면 좀 더 효과적으로 랜섬웨어 침해에 대응할 수 있겠죠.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기존 백업 시간이 약 십팔 분 정도 소요되는 시스템들이 어느 날 오백삼십삼 분으로 약 삼천 퍼센트 소요 시간이 증가되었습니다. 분명 변화가 발생된 것이죠. 단순 데이터가 증가되었을 수도 있지만 그런 경우는 흔하지 않을 거예요. 이러한 경우에는 랜섬웨어 피해 등의 그런, 어, 부분들을 의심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방법으로 백업 소요 시간이 급격하게 증가된 시스템들을 평상시에 모니터링하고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백업 저장 용량의 변화입니다. 랜섬웨어 피해를 통해 암호화된 데이터는 새로운 데이터로 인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복 제거 기능이 enable 되어 있는 경우에는 중복 제거율이 어, 굉장히 크게 저하되고 스토리지에 저장되는 데이터량이 급격하게 증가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토리지에 저장되는 데이터량과 중복 제거율을 통해서 랜섬웨어 피해 징후를 사전에 파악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피해 발생 시스템들을 신속하게 복구해서 업무 연속성을 확보할 수 있는 방안입니다. 단순히 데이터만 복구하는 것이 아니라 서비스 관점에서 업무 연속성을 확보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대규모 피해가 발생된다면 단순 데이터를 복구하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신속하게 서비스를 전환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러한 전략을 위해서 디알 환경들, 디알 환경을 많이 유지하시는데요. 베리타스 NetBackup에 통합된 Veritas Resiliency Platform은 VMware 환경의 브이엠들을 신속하게 서비스 전환시켜줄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일반적으로 아이티 환경에서는 특정 서비스를 재개하기 위해 여러 시스템들을 순차적으로 기동시키고 각 단계별로 사용자가 개입해서 일일이 정상 유무를 확인해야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브이알피는 이러한 과정을 orchestration 방식으로 자동화시켜드리는 솔루션입니다. 특히 NetBackup과 연계가 가능해서 센터 전환 수행 시에 사용자가 원하는 시점으로 데이터를 자동으로 복구해주고 서비스를 재개해줄 수가 있습니다. 평상시에 디알 전환 리허설 등을 통해서 디알 전환 수행 문제가 없는지도 수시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브이알피에서는 재해 상황 발생 시 손실 데이터 최소화를 위해서 씨디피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랜섬웨어 피해 발생 바로 직전까지도 완벽하게 시스템을 복구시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베리타스 제품 측면에서 랜섬웨어 대응 방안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환경 내에서는 완벽하게 랜섬웨어에 대응하기 위해서 단순히 데이터를 보호하고 감지하고 뭐 복구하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이티 환경 전반에 걸쳐서 대응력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베리타스는 컨설팅 프로그램을 통해서 전사적인 랜섬웨어 대응력을 평가하고 가이드라인을 제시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기존의 사이버 보안과 연계된 데이터 보호 및 복구 관점에서의 포괄적인 랜섬웨어 보호 모델을 제공합니다. 단순히 제품에 대한 기술만을 제공, 어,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 보호에 관한 프로세스와 정책, 조직의 전략까지도 컨설팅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사실 시장에서는 아직 이러한 프로그램 자체가 없습니다. 대부분 보안업체는 보안 관련 컨설팅 위주, 백업 업체는 백업, 어, 제품에 대한 어떤 헬스 체크 위주, 그런 식의 프로그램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기업들이 사이버 보안과 데이터 보호에 대한 막대한 비용을 투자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취약점이 크게 개선되지 않는 것입니다. 마치 알 듯 모를 듯 무언가 빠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는 것이죠. 베리타스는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사이버 보안과 백업팀이 연계될 수 있도록 도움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화면에 보고 계시는 식별, 보호, 감지, 응답, 복구로 이어지는 이 보호 모델은 엔아이에스티 사이버 보안 프레임워크에 기반한 저희의 대응 모델입니다. 베리타스는 이 best practice와 컨설팅, 솔루션들을 연계하여 랜섬웨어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안들을 제시해드립니다. 실제로 보안 영역과 데이터 보호 영역은 연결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각각의 전문가들이 서로 integration 되어야 되는데 이러한 전문가들을 모두 보유하고 있는 회사가 거의 없다는 것이죠. 이러한 융합은 어떻게 보면 사이버 침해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 위협을 막고 못 막고 하는 것을 결정지을 정도로 매우 중요한 작업입니다. 저희 베리타스의 랜섬웨어 데이터 보호 모델은 기존의 보안과 데이터 보호 영역을 서로 연결시켜 주기 위한 주된 목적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물론 그 과정에는 저희 베리타스 솔루션을 활용하는 거고요. 일반적으로 고객들은 어떤 솔루션이 좋은지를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저희 베리타스가 제시하는 best practice와 컨설팅은 어떤이 아니라 어떻게 하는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랜섬웨어 공격이 날이 갈수록 복잡해지고 지능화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기존의 제품과 컨설팅의 조합이, 조합만이 랜섬웨어에 가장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인 것입니다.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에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좋고 나쁜 것에 대한 기준은 명확하지 않다. 그러나 최고는 명확하다. 숫자가 말해주니까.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베리타스는 십오 회 이상 가트너 Magic Quadrant 데이터 센터 Backup and Recovery 솔루션 분야의 리더로 선정되었고, Backup and Recovery 분야에서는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육천 명 이상의 임직원이 근무하고 있고 수많은 파트너와 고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경쟁사 한 해 매출액에 버금가는 약 오천억 원 규모의 비용을 알앤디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베리타스가 만들면 standard가 되고 베리타스가 만들면 트렌드가 되는 것입니다. 제 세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